아까 했던 걸 다시 한번 교통 정리할 거야. 유전자 먼저 요 아이에다 디엔에이를 먼저 할게. 디엔에이는 유전자를 이루고 있으며 부모로부터 자손에게 전달되는 유전 형질을 물질이다. 음, 하나의 디엔에이에는 수많은 유전자, 어, 몰라. 자, 요거 하나 써줄까? 유전에 관련된, 여기서 유전이라는 것은 자손에게 전달되는 말이 길어. 스터디 카페 가자는 말보다 스카 가자는 말이 편하잖아. 유전, 자손에게 전달되는 물질 말이 길어. 그냥 유-, 유전, 물질 이게 편한 거지. 유전에 관련된 정보를 어찌하고 있다? 저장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디테일하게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유전자로 가볼게. 꼭 내 수업은 재미없는데 남의 수업은 재밌지. 그런 거야. 왜 내 수업은 뭔가 음 보는데 남의 수업은 내가 몰라도 시-, 되는 건가? 오, 그런가 보네. 오, 그런가 보네. 생각이 없어지잖아. 그러니까 어 들리는 거야. 아까 저게 훨씬 쉬운 거고 이게 고등학교 사-, 이, 삼 학년들 중에서 물리보다 어려운 단원이고 화학보다 어려운 단원, 제일 단원상 제일 어려운 단원이야. 근데 아무렇지 않게 듣고 있어. 전 어려운 것도 아닌데 오 이러고 있고. 원래 그런가 공부가 자꾸 그런 걸 느껴야 돼. 이런 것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바보 돼보고 저렇게도 바보 돼봐야 아 단단해져요. 자, 유전자라는 말을 가보도록 하십시다. 뭐야, 아까 특정 부위. 아, 이것도 좀 그래. 디엔에이의 일부만 얘기해. 그러니까 문제상에서 얘가 디엔에이인지 유전자인지 어떻게 구별해요? 이 단어가 들어가야 돼. 무슨 정보를 저장하고 있다. 그러니까 뭐가 어떤 누구 이런 말을 안 해. 그냥 유전이라는 말은 들어있는데 그냥 걔들 물질들이면 디엔에이인 거고, 그런데 코를 만드는 유전, 코를 만드는데 뭐 뭘 하는데 누구를 형성하는데 뭔가 디테일하게 어휘를 선택하잖아. 그럼 유전자적 개념인 거야. 그러니까 얘를 그렇게 약간 뭉퉁그려 공부할 내용들은 뭉퉁그려 버려야 되는 거야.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걸 다 디테일하게 버리면 머리 쥐나 죽어버려요. 그 나중에 외웠다 하더라도 뒤죽박죽 돼버려. 그냥 떨굴 건 떨궈줘야 돼. 그래서 죽어도 기억해야 될 거를 제외하고는 얘네들을 먼저 외우고 얘는 나중에 외워야지 하고 들어와야 되는 거지. 좀 이따 이제, 이제 꼭 외워야 할 것들이 있어. 다 했고, 그 다음에 염색체 디엔에이, 뭐 디엔에이에 듣기만 해. 디엔에이에 히스톤 단백질이 뭉쳐져. 그래서 얘를 누클레오솜이 돼. 뉴클레오솜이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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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서 염색사가 돼. 전기 때 응축된 염색체가 돼. 말이 중간 과정이 되게 많지만 모여라는 말을 쓰면 끝이지.
그 사이에 용어가 들러붙는 것뿐인 거지. 모여라는 말을 유식한 말로 우린 뭐라고 불러? 응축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 여기다 살짝 다른 펜으로 언제 응축하는데요? 전기 때. 요거는 기억해 주셔야 돼요. 정, 언제 응축되느냐? 전기 때 응축한다라는 거 정도. 그럼 염색체라고 하면 되는 거지. 유전체 하지 않아도 돼요. 살짝 끊었다가.